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학교에 누구예요?
문정중학교의 황성희입니다.
지금 리듬체조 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일 년 구 개월.
일 년 구 개월? 어, 그러면 지금 리듬체조 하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뭐예요?
작품.
장래 희망이 뭐예요?
국가대표 선수요.
아, 국가대표 선수. 국가대표 선수 하고 나서 뭐 할 거예요?
음, 놀 거예요.
놀 거예요? 어, 얼마, 어디서 놀 거예요?
그냥 돌아다니면서 <laughs>
어, 여행? 전 세계?
그냥 맛있는 거 다 먹.
맛있는 거 다 먹고. 체중 관리하느라고 먹고 싶은 거 많이 못 먹죠. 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사랑하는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하나.
엄마 아빠 사랑한다.
일 번이랑 꼴번만 안 나오면 돼.
열한 명 갈게요.
일, 이 번이랑 꼴번에서 두 번째랑 그렇게 안 걸리면 돼.
그러니까 이, 삼 번에서 구 번까지.
눈 감아. 왜 이렇게 작지?
일 번 뽑아줘요, 언니가.
언니 두 개 뽑지 않았어요? 아니야.
이은재 여기 적고 가세요.
제발, 제발, 제발.
그다음 이 번.
몇 개요? 육 번. 아, 내가.
나 두 번째.
거의 가운데야. 아, 나 육 번 내가 갖고 싶었는데.
아, 언니 차례.
어, 깜짝이야.
나 망한 거 같아.
저기요, 저기요.
아, 안 펴져. 몇 번인가? 어? 구, 어, 구 번?
구 번이야. 내가 육 번이야.
다행스.
몇 번이야?
칠 번. 와우.
어, 성희야, 요번에 어, 시범할 때 어, 실수가 많았거든. 어, 너 생각은 어때?
저도 시작한 지 별로 안 돼서 그 수구적인 부분이랑 난도 부분에선 좀 부족한 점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 하면서 더 보완하면 될 것 같아요.
우리 성희가 코치가 할 말을 다 해버렸는데 왜 이러지? 왜 이렇게 변했지? <laughs> 성희가 말 잘한다. 어머머머머. 어, 맞아. 그래, 너가 말한 것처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그지? 하지만 또 있잖아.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의 착오가 뭐냐면 내가 해도 실수를 자꾸 하잖아. 그러면 음, 자존감이 낮아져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음, 생각하지 말고 지금 너가 말한 것처럼 행동도 꼭 실수하더라도 연습 매일 많이 많이 해서 잘하는 사람으로 거듭나야 될 것 같아. 어, 너가 한 말 꼭 기억해야 된다. 이거 녹음되는 거니까. 알았지? 어, 어, 우리 성이 많이 컸네. 그럼 요즘에 힘든 건 없니? 따로? 운동하면서?
몇 번 그만두고 싶은 적 있었는데 아니요.
나 때문에?
<laughs> 작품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어, 그래도 곁에서 부모님이 계속 지지해 주셔서 다행히 여기까지 왔어요.
응. 이상한데? 말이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어머, 그래? 엄마 가르쳐줬어? 그렇게 말하라고? <laughs> 그래, 성희야. 어머, 너무 기특하다, 우리 성희. 음, 그만둔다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얘기야. 뭐, 야, 코치는 쉬운 줄 알아? 가르치는 건 쉬운 거 같아? 그렇지 않아. 어, 성희 같은 좋은 아이들이 그만둔다 그랬을 때 제일 많이 슬픈 거야. 슬픈 사람은 가르치는 사람이다, 너. 알았지? 그러니까 너만큼 가르치는 사람도 힘들다는 거 생각하고 열심히, 우리 같이 열심히 노력하자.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. 이제 이제 어차피 일, 이 년이면 지금 이제 시작이잖아. 그지? 응, 용기 내고. 절대 좌절하지 말고. 실수가 많아도. 알았지? 그리고 선생님이 화를 낸다 그래서 성희가 미워서 화내는 거 아니잖아. 음, 잘할 수 있는데 못하니까 화를 내는 거거든. 그럴 때 나를 이해해주고, 어, 내가 너를 이해할 거니까. 갑자기 화내도 너가 이해해주기 바래. 알았지? 음, 너가 잘했으면 하는 바람에 내가 화를 낼 수도 있거든. 음, 아, 아. 너 말한 거 꼭 지켜.